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무슨 영상을 찍어볼 거냐면 다이어트 and 유지어터잖아요. 평소에도 식단을 하면서 일반식도 먹으면서 유지를 하려고 노력하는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쿠팡 추천템 다이어트 편을 찍어볼 거예요. 이제 다이어트 편, 뭐 메이크업 편 뭐 이런 식으로 한번 찍어보려고 하는데 오늘은 쿠팡 추천템 다이어트 편. 제가 쿠팡을 되게 많이 이용을 하거든요. 먹어보면서 이렇게 정리해온 것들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약간 보조제 느낌, 건강식품 느낌의 그런 것부터 말해볼게요. 첫 번째로 제가 간식을 되게 좋아한단 말이에요. 뭐 젤리나 이런 거를 되게 많이 원래는 먹는데 이제 못 먹으니까 대체식품으로 뭐가 있나 찾아보다가 젤리를 정말 다양하게 먹어봤어요. 화장실을 잘 가는 젤리를 제가 발견했거든요. 큐번 화이워 젤리. 이런 비슷한 뭐 식이섬유나 그걸 제가 종류별로 시켜서 먹어봤는데 이 친구가 가장 괜찮더라고요. 젤리들의 단점이 양 개수는 적은데 가격이 좀 나가서 매달 떨어질 때마다 사 먹기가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단 말이지. 그래서 화장실 못 갈 때나 간식이 땡길 때 그럴 때 먹어줍니다. 이 친구를 가르시니아 들어있는 젤리들도 많잖아요. 근데 제가 지금 가르시니아가 들어있는 바이미를 먹기 때문에 추가로 가르시니아 성분 들어가 있는 건 안 먹으려고 요거를 선택한 겁니다. 두 번째도 젤리예요. 아르기닌 헬스 하시는 분들은 이걸 많이 챙겨 드시겠지만 저는 챙겨 먹은 지 얼마 안 됐거든요. 이렇게 짜먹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는 좀 못 먹겠더라고요. 그래서 찾아보다가 오천짜리도 먹어보고 아르기닌 젤리들 웬만한 건 그래도 다 맛있거든요. 이거는 제가 얼려놨던 거고 이건 오천짜리고 이건 육천짜리인데 살짝 살짝 뭔가 신 느낌이 좀 더 있고 얘는 그냥 완전 달달한 거. 신 걸 못 먹겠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추천드리고 저는 뭐 육천짜리 드시면 좋겠죠? 지금은 제가 다 떨어져서 다시 시켜야 되지만 요거, 요 곤약 젤리가 가성비가 좋고 바이미에다가 물 좀 많이 해가지고 바이미 두 알에다가 곤약 젤리 넣어서 버블티 빨대로 먹으면 그 가짜 배고픔이 싹 사라집니다. 야식이나 간식 같은 거 땡길 때 그렇게 먹어주면 직방입니다. 바이미는 요 날짜에 요거 라이블링 애플 쏙 클렌즈 이거 대용량으로 제가 팩으로 나오잖아요. 근데 그게 너무 갖고 다니기는 편해도 저는 집에서 주로 먹기 때문에 이게 좀 더 가성비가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샀거든요. 근데 벌써 지금 한 요 정도 남은 것 같아.
좀 오래 먹을 것 같아도 매일매일 먹으면 순삭입니다. 이것도 바임이랑 섞어서 마셔주면은 굳이 안 섞어 먹어도 되지만 저는 식전에 두 가지를 다 먹으려고 하기 때문에 그냥 섞어 먹는데 맛이 괜찮아서 그냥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요즘 먹는 유산균, 유산균을 꼭 먹어야 되잖아요, 다이어트 할 때는. 그래서 요즘은 그린몬스터 이너블라썸, 이거 질유산균인데 캡 이렇게 조금 해가지고 들고 다니기도 괜찮고 캡슐이, 캡슐이 너무 크지도 않아서 음, 먹기 좋아요. 지금 먹어야겠다. 요거, 요거는 녹차 추출물이거든요. 녹차 라떼 맛이에요. 대박이죠. 맛이 되게 달아요. 진짜 막 라떼 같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녹차 라떼를 먹으면서 다이어트를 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어요. 심지어 칼로리도 삼십육 칼로리밖에 안 해요. 당류도 이 그램이고 카테킨이 삼백사십이 들어있어요. 요런 형태의 식품치고 꽤 많이 들어있는 것 같은데, 두 번째 식단편 완전 꿀템은 요거죠. 비비드 키친 소스. 이거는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집에 하나씩 있으실 것 같아요. 제가 이거 진짜 제제제제 재구매했거든요. 이 한 통에 막 팔십오 칼로리, 구십 칼로리 이래서 진짜 부담 없이 뿌려 먹을 수 있는 그런 소스들이어서 저는 무조건 이렇게 쟁여놓습니다. 일 등을 꼽을 수 없을 정도로 다 맛있기 때문에 일 등 못 뽑겠어요. 요거랑 같이 먹기 좋은 거, 제가 양배추를 사면 양배추를 끝까지 다 먹은 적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닭양쌈이라고 안에 닭가슴살 있고 겉에 양배추를 감싸져 있는 요런 세상이 참 좋습니다. 요런 게 나와가지고 요거를 세 개에서 다섯 개 정도 먹어주는 것 같아요. 요런 심심한 거 먹을 때 소스들이 진짜 좋다는 거죠. 위 터질 것 같아. 초코가 너무 땡겨. 아, 저는 꼭 요거를 시켜 먹거든요. 이거를 집에다가 안 떨어지게 둬요. 다크초콜릿이거든요. 구십 퍼센트? 약간 식욕이 사라져. 이거 먹으면은 다 해결되겠지? 이런 느낌으로 드시면 안 되고 그냥 이걸 먹고 차근차근 생각해보세요. 그러면은 어느 순간 잘 시간이 돼가지고 그냥 야식을 안 먹고 자는 거예요. 음. 땅콩버터가 오백 그램짜리도 되게 큰 편이잖아요. 근데 그거를 계속 먹다 보면 되게 빨리 달더라고요. 일 킬로그램짜리인데 되게 가성비가 좋아가지고 원래 보통 많은 것도 오백 그램짜리잖아요. 근데 이건 이렇게 뚜껑 열어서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여서 되게 편하고, 저는 막 이것저것 많이 도전하는 편이라 땅콩버터가 들어간 레시피를 되게 많이 쓴단 말이죠. 아니면 평소에 땅콩버터를 너무 자주 시켜 먹는다. 그럴 때 요거 추천드립니다. 근데 대신 이건 로켓 배송이 아니어서 미리 시켜두셔야 돼요. 요것도 다이어트 할 때 초코, 누텔라 이런 거 땡기잖아요. 그럴 때 먹는 다, 닥터트루 스윗비아 잼 초코. 다이어트 초코잼 많은데 이거 당류가 낮고 또 가격도 괜찮아서 요거를 저는 먹고 있습니다. 근데 대신 꾸덕한 느낌은 별로 없어요. 담배기.
제가 원래 일 학년 때까지는 도시락을 싸다녔거든요. 어떻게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이제 너무 귀찮은 거예요. 일단 이거는 가방에 필수로 항상 들어가 있는 단백이고요. 이것도 맛도 다양해서 짭짤한 맛도 있거든요. 근데 일단 기본 맛을 먹고 있고, 저는 이제 단게 땡길 거란 말이야. 학교에서. 뭐 점심시간 이후에 몇 시간 뒤에면 집에 오는데 그래서 너무 든든하게 먹긴 좀 그래. 추천, 이걸 먼저 친구 추천받아서 먹어봤는데 이것도 너무 괜찮은 거예요. 이거 엄청 낮거나 없거든요. 요거트 맛 비스킷인데 백삼십 몇 칼로리였던 것 같아요. 이것도 진짜 맛있고, 이제 여기서 더 단게 땡긴다 하면은 요걸 먹는데 이거는 백팔십 칼로리 정도인데 그래도 일반 과자보다는 훨씬 낫겠죠? 이게 씹는 맛이 또 있어요. 얘는 이게 너무 맛있어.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이것도 로켓 배송은 아닌데 아니 이게 뭘까 하고 생긴 거는 진짜 조리봉처럼 생겼거든요. 제가 당류 이 점 육 그램, 칼로리는 백오십육 칼로리예요. 이게 양이 요렇게 많거든요. 여기까지 차있어. 제가 다음에 다이어트 조리봉 라떼 레시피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놀라보다 훨씬 칼로리도 낮고 달긴 달아요. 달긴 단데 조리봉을 생각하시면 안 되고 그런 느낌의 그런 겁니다. 또 다음으로는 요 곤약 떡볶이. 곤약떡. 요거는 너무 뭐 떡볶이가 먹고 싶어. 그러면은 요거를 해 드셔도 되고, 아니면은 컵누들 같은 거 있잖아요. 컵누들 같은 거에 이제 몇 개만 넣어가지고 뭐 전자레인지 돌려 먹거나 하면은 나쁘지 않습니다. 하지만 곤약은 약간 변비를 일으킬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조금만 드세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진짜 얼마 전에 샀는데 효과를 너무 잘 보고 있는, 이건 음식은 아니거든요. 음식은 아닌데 참 보여드릴게요. 에르고바디 허리 보호대거든요. 제가 사실 이런 거를 절대 안 믿었어요. 절대. 사람이 운동을 해야지 이거를 찬다고 어떻게 살이 빠질까? 살이 빠지는 건 아닙니다. 제가 이거를 얼마 전에 구매해서 하루 종일 차고 있는 것도 아니고 자, 잘 때 차는 건 저는 추천을 드리진 않고, 저는 요거를 어떻게 차냐면 채워줘요. 앞에 이렇게 채워주고 여기 있어요. 이걸로 슉 해서 차고 차면은 이제 엄청 꽉 끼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gasps> 여기 보세요. 저는 이걸 끼고 운동을 한단 말이죠. 이걸 끼고 복근 운동을 하는데 똑같은 거를 거의 매일 한단 말이죠. 안 하다가 하면 정말 힘들죠. 정말 힘든데 매일매일 하다 보면은 똑같은, 똑같은 동작이 똑같은 자극이니까 나중에 되면 자극이 잘 안 왔단 말이에요. 이거를 끼고 제가 하니까 평소랑은 다른 느낌이, 이렇게 꼬이는 느낌이 두 배로 나는 거예요. 저는 운동할 때, 복근 운동이나 이런 거 하실 때 이거 조금 추천드립니다. 제가 땀이 잘 안 나는 체질이라 헬스장 가서도 땀이 잘 안 났거든요. 근데 이거를 차고 헬스장을 갔더니 그날 땀이 폭발해서 다 광고 아님? 광고 아님? 이거를 꼈다고 빠진 건 아니고 이걸 끼고 운동을 하면 효과가 두 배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요즘 이거를 정말 애용하고 있답니다.
다이어트 꿀템 소개는 끝났고요. 다음엔 좀 더 자세하게 더 많은 걸 가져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